인간 마음의 어두운 부분, 사회의 가장 더럽고 추악한 부분을 다루면서 무력감을 느끼자 흔히 말하는 것처럼 변호사가 인권과 정의의 수호자라고는 결코 느껴지지 않았다. 오히려 이 사회의 청소부라고 표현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들었다. 거칠고 충돌하는 인간 마음의 파편들을 최대한 간결히 정리해서 사실관계를 간결하게 만들고 증거를 모아 설득력 있게 제시하고 최대한 의뢰인에게 유리한 주장을 뽑아내고 하는 작업들을 기계적으로 할 때, 아, 나는 그저 월급 받고 일하는 사회의 청소부 중 한 명이구나 라고 느꼈다. 물론 이 청소를 잘하면 사회 유지에 조금이나마 기여가 되었겠지만, 그러나 나는 인간 마음의 밑바닥과 사회의 문제를 다루는 동안 고통스러웠다. 사람들은 법적 문제가 발생하면 어쩔 수 없이 변호사를 찾기는 하지만 대부분 변호사를 신뢰하지 않았고 변호사 비용을 비싸다고 아까워하였고 사건이 잘 되지 않으면 변호사를 탓하였다. 물론 내가 다루는 사건에 관련된 사람들이 변호사인 내 앞에서 그러한 내색을 하지는 않았지만 본인이 겪은 변호사에 관한 이야기를 할 때에는 변호사가 도둑놈이었다고 서슴없이 말해버리는 분들이 많았다. 그걸 듣고 있는 내가 심지어 변호사임을 알면서도. 법조인 전체에 대한 부정적 인식은 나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도 스스로 가치를 찾을 수가 없게 만들어버렸다. 법조인들이란 정말 법률을 일부러 복잡하게 만들어 일반인이 쉽게 다룰 수 없게 한 뒤에 자기들만의 리그를 만들어 그것으로 먹고 사는 존재들인가? 이렇게 내가 생각했던 변호사의 상과 실제 내가 느끼는 감정은 점점 괴리감이 커져갔고 거기에 비례하여 자괴감도 깊어져만 갔다. 내가 왜 변호사가 되었나? 내가 이 일을 계속할 의미가 있을까? 스스로에게 답할 수 없는 시간이 계속 흘러갔다. 의뢰인이 거짓말을 하는 사람인 경우는 물론이거니와 의뢰인이 법을 잘 몰라서 변호사의 도움을 받으러 온 것인데도 나는 의뢰인의 법률적 무지와 실수를 탓하는 마음으로 이미 사건을 포기하는 마음으로 대하게 된 것이다. 100% 이길 사건은 내가 아니라 다른 변호사가 해도 이기고, 아니 변호사에게 위임할 필요도 없을지도 모른다. 변호사에게 오는 대부분의 사건은 해봐야 안다가 정답이다. 그러니 변호사는 증거를 찾고 유사 사건의 판례를 찾고 법리를 연구하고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그러나 4, 5년쯤 지날 무렵부터 나는 그렇게 열정적으로 일할 동기가 아무래도 생기지 않았다. 에너지의 방전, 고갈, 이른바 번아웃 증후군에 직면했던 것이다. 그냥 기계적으로 문제되지 않을 정도로만 겨우겨우 해내고 있었다. 겨울이 다가오는데도 아무도 손대지 않은 채 남아있는 감나무에 매달려 말라가는 하나의 감처럼 나는 변호사로서의 자부심조차도 느끼지 못한 채 고립감과 무력감에 빠져들어 영혼 없이 겨우겨우 일하고 있었다. 나를 활기차게 하고 나의 미래에 확신을 주었던 그 희망의 태양은 이미 사라진 지 오래였다.